안녕하세요. 우리 엄마 밥상입니다. 요즘 가을철에 이렇게 풋고추 잘잘한 게 많이 나오죠. 이걸 가지고 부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는 제가 지금 300g을 준비를 했어요. 이거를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꼭다리는 이렇게 따시고요. 이렇게 잘잘한 거는 그냥 이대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좀 큰 거는 이렇게 위에 이렇게 자르시고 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고추 손질은 다 끝났고요. 이거를 이제 저는 뭐 찹쌀가루도 하시는 분이 있고 밀가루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는 밀가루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보통 우리 집에 이렇게 일회용 팩 있죠. 여기다가 밀가루를 이렇게 한 컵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손질해 놓은 고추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어떻게 하냐, 이렇게 끄트리를 이렇게 잡아주셔요. 그리고 흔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잘 묻혀졌죠? 그러면 이제 찜기에다가 넣고 찔 겁니다. 네, 제가 이렇게 찜기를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게 뭔가 하실 거예요. 근데 대부분 찜기가 김이 새더라고요. 우리 두루마리 휴지 있죠? 돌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붙이니까 전혀 김이 안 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용해요. 그리고 이제 본론으로 이거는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남은 밀가루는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저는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닫고. 네, 고추가 다 쪄졌나 한번 볼까요? 예, 고추가 잘 쪄졌습니다. 뭐 건조기에 있으신 분은 건조기에다 말리시고요. 저희는 시골로 내려와 있잖아요. 오늘 가을 햇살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바깥에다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고추 찐 거를 한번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거는 하나하나 말려야 돼요. 뭉치면 안 돼요.
네, 제가 이렇게 이쁘게 널어놨어요. 이거는 한 3일 정도 말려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쁘게 말려서 한번 맛있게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3일이 지났네요. 고추가 이쁘게 말랐습니다. 이걸 가지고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후라이팬에 이렇게 기름을 부어놨어요. 식용유고요. 한 2컵 정도 돼요. 그러니까 고추가 잠길 정도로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넣어도 좀 그렇고. 그리고 이제 불을 켰는데요. 약간 불이 좀 달궈질 정도로 센 불로 해놨다가 약불로 가셔야 돼요. 네, 저도 이렇게 해놨는데 지금 달궈졌나 한번 확인을 할게요. 고추를 하나 넣어보세요. 아직 덜 달궈졌어요. 조금 더 달궈져야 될 것 같아요. 얼추 이렇게 달궈졌네요. 이렇게 떠오르면 이렇게 바슬바슬 이렇게 잘 튀겨지죠? 그럼 이거는 꺼내 놓고요. 이제 약불로 불을 낮춰주세요. 그럼 저는 고추를 넣겠습니다. 저는 이거 다 넣을 거예요. 한 번에. 양이 많지가 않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금방 튀겨내셔야 돼요. 아니면 타요. 네, 이 상태에서 불을 꺼주세요. 꺼주시고 꺼내시면 돼요. 너무 센 불로 하게 되면 탈 수 있어요. 그러면 쓴맛이 나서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얼른 이렇게 부각 튀기는 거 끝났고요. 그럼 여기서 간을 해야죠. 좀 달콤하게 설탕을 좀 넣어주세요. 한 스푼 넣으시고요. 간이 안 돼 있으니까 이거 꽃소금이에요. 살짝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통깨만 솔솔솔 뿌리면은 밑반찬이 완성이 되죠. 그럼 제가 그릇에 담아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여 맛있는 고추부각이 완성됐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